안녕하세요. 저는 KAIST에서 인간신경유전학 실험실을 운영 중인 정창욱입니다. 저희 lab에서는 인간 뇌의 발생 과정의 메커니즘과 발생 과정의 이상으로 생기는 각종 뇌질환에 대한 그 메커니즘 연구를 실제 기증자나 아니면 환자의 유래물, 인체 유래물을 가지고 omics적인 tool을 이용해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음, 인간의 뇌는 다른 포유류와 다른 구조와 기능으로 인해서 월등한 지능을 가지고 만물의 영장이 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월등한 지능을 위해서 특별히 발달하거나 아니면 새롭게 생긴 발달 과정들은 아주 큰 부작용을 낳아서 여러 뇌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여지를 남겼다라는 가설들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뇌가 어떻게 발달하는지는 아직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우선 어, 발생하고 있는 태아의 뇌에 접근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이를 대체할 수 있는 어떤 마땅한 모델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어, 물론 생쥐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인간의 뇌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많이 연구를 해왔지만 인간과 쥐 간의 어떤 보존되어 있는 그 발생 과정 이외에는 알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최근에는 organoid 모델이 이렇게 태동을 해서 많이 연구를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그런 것들이 극복이 됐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어, 형태학적인 면이나 프로세스적인 면에서 인간의 아주 초기 단계의 뇌를 모사하는 데 그치고 있고 mature한 단계로 나아가는 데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인간의 뇌 발생 과정을 침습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어, 세포 단위에서 직접적으로 면밀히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어, 우리 lab에서는 그래서 모자이크 변이라는 아주 자연적으로 우리 몸에 생기는 바코드들을 이용해서 각 뇌세포들의 유래 그리고 발생 과정에서의 분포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자이크 변이라는 것은 일종의 돌연변이인데 수정란 이후에 얻어져서 우리 몸의 일부 세포에 존재하는 그러한 돌연변이인데요. 대부분은 큰 기능이 없는 그러한 지놈 부위에 발생하고요. 어, 세포가 분열할 때 복제되어서 어, 딸세포한테 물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모자이크 변이들을 공유하는 세포들이 그렇지 않은 세포들보다 더 가까운 친척관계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어, 이러한 돌연변이를 이용해서 어떤 세포의 오리진까지도 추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내 genotype 혹은 유전형을 가지고 내가 어떤 인종, 어떤 가문 출신인지 이러한 것들을 추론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보면 됩니다. 어, 특히 이 뉴런들, 우리 뇌에 있는 뇌세포 중에 뉴런들은 발생 과정에서 성숙하게 되면 더 이상 분열하거나 이동하지 않기 때문에 이 태아 시절에 뇌 발생 과정의 패턴을 따라서 공간적으로 분포한 모자이크 변이를 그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나이 든 사람의 뇌나 어린이의 뇌의 그 모자이크 변이의 공간적 분포는 그 사람의 태아 시절의 뇌 발생 과정 패턴을 따라서 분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발생 과정에서 생긴 돌연변이가 어떻게 분포하는지 이 뉴런에 있는 유전체의 sequencing을 통해서 관찰함으로써 인간 뇌의 발생 과정의 비밀을 밝혀낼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자이크 변이를 공간적으로 단일 세포 수준까지 해상도를 끌어올려서 관찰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트랜스크립토믹스나 epigenetics 정보들과 함께 보는 그러한 multiomic 접근법으로 뇌세포 하나하나의 그러한 상태, 출신, 분포 패턴 등을 관찰을 해서 기존 모델에서는 볼 수 없었던 인간 특이적 혹은 영장류 특이적 뇌 발생 과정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독특한 접근법을 이용해서 저희 lab은 아직 유래가 밝혀지지 않은 그러한 뇌질환을 일으키는 뇌세포 혹은 발생 과정의 문제로 생기는 뇌질환, 예를 들어서 자폐나 결절성 경화증, 대뇌피질 이형성증, 이러한 뇌세포의 발달 과정을 추적함으로써 뇌질환의 발생학적인 그러한 병리 기전을 이해하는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연구를 위해서 감사하게도 여러 병원과의 협력을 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주어졌고요. 어, 기증자나 환자의 뇌 조직을 많이 저희 lab에서 확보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런 병원과의 협력을 통해서 계속 연구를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학과 내 그리고 저희 협력 기관과의 어떤 서버를 사용할 수 있는 어, 공간이 많기 때문에 storage나 computing resource도 상당히 충분한 상태여서 본인이 원하는 생물정보학 빅데이터를 마음껏 다룰 수 있겠습니다. 어, 인간의 뇌 조직을 가지고 다양한 첨단 omics tool을 어, 이용을 해서 인간 신경 발생학을 연구하고 싶은 사람, 그리고 뇌질환의 발생학적인 원인을 밝히고 싶은 그러한 분들의 지원을 저희는 적극 환영합니다. 더 자세한 실험실 정보는 lab 홈페이지를 들어가셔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lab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